의외로 운전자중에 P기어와 주차 브레이크의 차이점에 대해 잘 모르거나 숙련된 운전자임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방법을 적용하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본인만의 주차 습관을 갖게 되거나 크게 신경 쓰지 않기 때문인데요. 이 조그만 차이가 누적되어 차량에 큰 수리를 필요로 하거나 사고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 경사로나 스토퍼에 밀착하여 주차했다가 다시 출발할 때 차가 꿀렁이거나 미션 쪽에서 텅 하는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꼭 참고하셔서 소중한 내 차 오래오래 안전하게 유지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변속기의 P기어와 주차 브레이크의 차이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변속기 P기어는 바퀴 회전 자체를 고정하는 것이 아니라 변속기 내부 파킹 기어에 파킹 폴이라는 작은 고리를 걸어서 변속기 장치가 움직이지 않게 하는 원리로 작동하는 건데요. 쉽게 말해 미션을 중립 기어에 둔 상태에서 손가락 크기만한 작은 걸쇠 하나에 차량을 고정한 보조장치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주차 브레이크는 말 그대로 주차 시에 차량의 밀림을 방지하기 위해 사용하는 브레이크입니다. 영어로는 파킹 브레이크라고도 하고 사이드 브레이크로 부르는 분들도 많습니다. 차량이나 제조사에 따라 레버식, 케이블 파킹식, 페달식, 전자식, 에어식 등의 종류가 있는데요. 전자식을 제외하면 모두 기계식이라 유압을 일절 사용하지 않고 이 때문에 어느 상황이더라도 바퀴를 확실하게 잠가버리는 단순하면서도 강력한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을 경사로에 주차할 때 변속기 P기어와 주차 브레이크를 모두 하면 아무 문제 없지 않냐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는데요. 물론 둘 다 하는 게 맞지만 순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주차 시 P단만 먼저 놓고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게 되면 파킹 폴로만 차량을 지탱하는 상태가 됩니다. 이 조그만 걸쇠의 내구성이 얼마나 버텨줄지는 누구도 장담할 수 없어요. 가볍다고 하는 경차의 공차 중량이 약 구백 킬로그램 정도 되고 중형 에스유브이의 경우에는 약 일 점 오 톤 내외가 되기 때문에 작은 걸쇠 하나에 안전을 맡기시면 절대 안 되겠습니다. 안전도 문제지만 걸쇠가 부러져서 파편이 변속기 안에서 돌아다니다가 회전 부품 사이에 껴서 변속기가 망가지면 고치는데 돈도 엄청 많이 들 수 있습니다. 미션 수리비는 자동차 부품 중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하죠. 그래서 가장 정석은 브레이크 페달을 밟아 차가 완전히 정지한 상태에서 브레이크를 발에서 떼지 않고 N단 변속, 그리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워서 부담 하중을 없애준 후 기어를 P단에 놓고 브레이크를 발에서 떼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기 좀 번거로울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주차 브레이크를 먼저 동작하거나 주차 브레이크와 P기어를 함께 넣은 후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어내면 미션에 주는 부담을 최소화할 수 있겠습니다. 주차 브레이크를 넣기 전에 브레이크 페달에서 발을 떼면 차가 덜컹하면서 P기어에 무리를 주게 되고, 출발 시에도 하중 부담을 받던 기어에서 고리가 풀리면서 텅 하는 소리가 함께 무리를 주게 되는 것이죠. 수동 변속기 차량일 경우는 차가 올라가는 방향을 향할 때는 기어를 일 단으로, 내려가는 방향을 향하고 있으면 기어를 후진으로 넣는 것이 P단을 대체할 수 있겠습니다. 간혹 제조사 매뉴얼이나 면허 취득 과정에서 변속기를 P단으로 먼저 설정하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는 순서로 안내하는 경우도 있지만, 오늘 영상을 보신 분들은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지 않은 채 P단을 놓으면 변속기에 무리를 줄 수 있다는 점을 꼭 숙지하셔야겠습니다. 최근 출시되는 차량 중에 차량이 경사각도가 일정 수준 이상 기울어졌다고 판단되면 전자 파킹 브레이크 이피비를 자동으로 체결시키면서 주차 브레이크가 자동으로 체결되었습니다 라는 메시지가 표시되는데요. 운전면허 취득 과정에서도 주차 브레이크를 내리지 않으면 기능시험에선 실격되고 도로주행시험에선 십 점 감점되는 항목이 있죠. 아무래도 주차 브레이크의 중요성을 강조하는 사례들이 아닐까 싶습니다. 더욱더 안전하게 경사진 곳에 주차를 원하는 분들은 바퀴의 미끄럼 방지용 장애물, 흔히 말하는 고임목을 괴어 놓는 것이 더욱 안전하겠습니다. 간혹 인터넷이나 블랙박스와 관련된 티비 프로그램에서 주차 브레이크를 제대로 걸지 않고 주차를 했다가 사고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요. 모두 안전하게 차량 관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